선출이 선출이지 뭐. 차이가 나지.
아, 근데 그 정도나 차이 나요? 그래도?
선출이 괜히 선출이지. <laughs> 맨날 수영만 하더라.
아니, 국대까지 했다니까.
그때 몇 대? 주니어?
청소년 국대.
그러면 그치. 주니어까지 할 정도면.
양평 대표에서 나간다고.
나도 나간대?
오, 진짜요?
농구 안 가고.
<laughs> 아, 진짜요?
어.
근데 자기가 뭐 나가면은 무조건 무조건 우승이라는데요?
거기 실업팀들 나오거든.
그러니까 근데 실업팀들 잘하는 거 아니에요? 걔네도 그러니까 저 시우처럼 그런 코스 밟아서 그만둔 사람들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이제 걔네가 잘하는 애들이 국대만 가.
그죠? 그럼 시우가 자기가 <laughs> 다 이긴다는데요?
우리나라 프로가 없잖아. 수영이. 막 알겠지.
<laughs>
아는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저 나이 때 애들이 다.
자기 모르면 국밥이라는데요?
아 진짜? <laughs>
<laughs>
거기까진 모르지.
수영에서 자기 모르면 아니래요.
걔네는 실업팀 들어가가지고 계속 유지하는 애들. 그 도민지전 나오는 애들.
아,
시군의 수영팀이면 시군들이 다.
양평은 그런 팀 없어요?
양평은 없지.
없어요?
수영이 없지.
그냥? 만약에 그럼 시우 잘하면 스카우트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선수로 간다 그러면은 뭐 할 수는 있지.
진짜로? 음, 궁금하다, 시우 어떻게 할지. 경기장 멀어요?
가평.
같은 가평이에요? 하나,
아니야, 수영은 딴 데서 이천에서 하는 것 같은데.
어우, 어우. 저희 농구 근데 무슨 9일에 사전 농구 뭐, 그게 뭐예요?
사전 경기.
그게 뭐예요?
원래 개최 날이 17일인가 그런데 그 전주에 하는 거야. 왜냐면 농구가 옛날에 맨날 평일에 했었거든.
어.
근데 이제 막 잘하는 팀들이 지랄했겠지.
아, 못 나가니까.
평일에 못 나오는 애들이 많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이걸 사전 경기로 해서 주말으로 뺀 거야.
그럼 사전 경기 뭐 어느 팀들이 하는 거예요? 그냥 다.
똑같아. 그냥 먼저 하는 거야. 시합 당일날 하는 게 아니고.
아, 그 못 나오는 팀들만 아니면은 그냥 다.
아니, 다.
아, 금요일부터 하던데요?
그냥 농구 종목이 원래 17일이 개막식 하고 그날인데 그 전주에 그냥 치르는 거야. 사전에.
아. 농구만.
농구, 그러니까 사전 경기를 하는 것들이 몇 개 있어.
아.
종목들이.
그럼 그때 저희도 그냥 하는 거예요?
우리도 농구도 그쪽에 낀 거야.
9일, 10일, 10일 막 3일이던데요? 저희
아니, 금요일은 안 하고 토요일하고 일요일만.
어. 그 대진은 안 나왔죠?
좀 있어요. 한참 있어요.
사전. 까이레오비!
옛날에 어디야? 그 양주 이런 데가 거의 군인이거든.
양주 포천.
어, 그런데 군인이 나오는데 평일날 하니까 <laughs> 완전 못 나오는 거야.
거요. 아, 뭐, 아, 그러구나.
웬만한. 어,
거기는. 잘 뭐 직장인이나 이러면 휴가 그냥 이렇게 후딱 바로 해서 할 수 있는데.
그치요. 그러니까 이제
걔네들은 절차 때문에 막 다는 못 빠질 거 아니에요.
그치. 한 번에 나오고 막 이래야 돼가지고.
아, 해도. 그러니까요. 아, 맞네.
그래가지고 주말로 바꿨어. 딴 데 팀들도 많이 못 나왔어.
은근 많지 않아요? 그죠?
평일날 해야 할 때는.
그죠?
그리고 우리 3등 했잖아, 너.
아, 그래서요? 그때 한 거예요?
어.
아, 근데 진짜 또 따로 만들어줘야 돼요. 제가 진짜 3부 이런 거.
그래서 하고 갔는데 다음 날 5명 갔다. <laughs> 엄청 힘들었지.
아니, 군이 두 개밖에 없지 않아요?
군이 지금 그치 아니 3개 연천.
아, 연천군.
3개.
아, 진짜? 뭐야? 신기하구만. 축구는 잘하지 않아요? 양평 그래도?
축구는 모르겠어. 축구도 등록도 안 했구나.
양평이 그래도 축구는 좀 하지 않나?
옛날에는 선수를 사서 했어.
양평도요?
어.
축구는?
수영도 사서 했고.
아, 진짜 그냥. 야, 야, 야.
근데
찍었다, 찍었다.
군수 바뀌고 나서 싹 줄어들었어.
부서 바뀌고요?
군수 바뀌고.
아,
김성규 있을 때
그때는 그냥 했는데,
그때까지는 좀 체육 우리 양평에서 개최할 때는 잘해야 되니까 엄청 노력을 많이 막 그런 거 많았는데 지금은 저런 거밖에 없어.
지금부터는 혹시 뭐 별,
실업팀도 유도랑 씨름이랑
그거는 좀 유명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딴 데는 수영팀도 있고 실업팀 막 그런 식으로. 양평에 다 없앴지.
왜 그러면 신경을 안 쓰시는 거예요, 그냥?
좀 그런 거에 예산이 많이 들어가지고 좀 뺀 것 같아.
아,
옛날에 육상부도 있었고 이렇게 있었어.
맞아요.
육상
저 초등학교 때까지 막 육상 뭐 있고 했는데,
그 이명승이라고
저 초등학교 때는 뭐 좀 그랬는데, 육상도 있고,
좀 다른 이명승이라고 그 사람이 이봉주 다음으로 어, 큰 사람인데 그 사람이 있었어.
마라톤.
육상 육상팀.
제 친구는 푸포한 선수. 저 육상 다닐 때. 그게 전국 1등 해가지고, 최고 최대가 초등학교 때인가? 이미 그냥 정해졌었어요.
그래?
대학교까지인가, 그게.
대학교까지도 계속
예, 그냥 아예. 걔가 초등학교 때부터 덩치 엄청 크고 했는데, 대회 나가서 2등이랑도 차이가 좀, 예, 많이 나서, 압도로 1등 해가지고, 그냥, 그래서 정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나? 어, 어릴 때부터 아예 스카우트 다 해놓은 거야.
그거 대회 끝나고.
걔 그럴 것 같았어요. 왜냐면 막 초등학교 때 막 저희 남자애들 막 운동장에서 축구하고 그러잖아요. 걔는 거기 끼어들어서 막 와 하면서 막 그랬어가지고 걔네 뭔가 그렇게 될 줄 알았어요.
몸빵으로 다 이겨?
걔는 싹수가 확실히 보였습니다. 근데 지금 다른 데는 많이 하지 않아요? 그 돈 해서 농구도 하잖아요.
뭐?
하는 애들은 돈 줘가지고 그냥 데려오잖아요.
아니, 농구는 단일 팀으로 나가야 돼. 그러니까 실업팀으로 나가든지 아예 팀으로 나갈 거면.
그냥 아예. 근데 몇 명 이렇게 데려와서 하지 않아요? 껴서? 그 전부터?
아, 그거는 이제 별도로
그러니까요. 예, 별도로 막.
그렇게 하려면 양평군은 뭐 1년 전부터 막 들어와 있고
예, 그 주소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에 그렇게 많이 했지. 연봉 계속 그렇게 해서 연봉 제도 선수로 돼 있는 선수들 1년 전부터 소속시켜버리는
아, 진짜, 진짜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 완전.
그렇게 계약하는 선수들도 있고 그냥
그냥 이렇게 와서 그냥.
1년 전 주소만 옮겨놓고 뛰어라 그런 애들도 있고.
어, 신기하다. 양평도 좀.
근데 체육에 대해서 그렇게 그런 걸 안 하는 것 같아. 투자를.